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택함 받은 성도, 우리 기독교인의 삶의 원동력은 무엇입니까? 기독교인들이 살아가는 삶의 원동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희망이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희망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그 동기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허락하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얘기했을 때는 바로 우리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드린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우리가 믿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믿습니다는 바로 오늘 주제 말씀인 크레도라는 말입니다. 이 크레도의 의미는 내 심장을 드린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마음을 드린다라고 하는 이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우리가 직장에서 일을 하고 또 우리가 비즈니스를 하고 있더라도 그 현장에서 바로 마음을 하나님께로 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음은 하나님께로 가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자녀를 키우면서도 내 마음은 예수님께로 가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마음을 드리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있지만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로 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 있는 것이 믿는 것이고 그것이 믿음입니다. 이 세상에서 수많은 일들이, 수많은 사건들이 관심을 지금 요구하고 있잖아요. 또 내 마음을 요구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잘못하면 그런 사건에 내 마음을 빼앗기고 그 사건에 내 마음이 요동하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관심 속에서 내 마음은 그 사건에 빼앗기지 않고 세상의 관심 속에 있지 않고 예수님께 가 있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리고 내 심장을 드리는 것이 믿음입니다. 내 마음을 예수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이 있어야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님을 믿게 되면 예수님을 당연히 생각하게 되겠죠. 예수님이라면 지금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이런 결정에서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이 예수님과 날마다 마주하는 현실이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과 어떻게 교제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마주하는 관계입니까? 아니면 아무런 관계가 아닙니까? 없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진지하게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우리가 자녀임을 우리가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들이 옛 생활에 얽매여서 어둠을 좋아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불편하다면 오늘 이 시간 옛 생활에 묶여있던 모든 것들을 과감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버리시기를 축원합니다.